경기
우리가 질 운명은 아니야.
스타트!
파이팅!
리바운드! 패스 좋아!
너 제법이구나.
3포인트! 보물소리 죽이는데.
봐주세요.
붉은 기 지켜들고 진격해간다. 총대를 앞세우고 돌격해간다. 일심이 천만대요 이끌고 가는 그 모습은 선군기치다. 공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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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장군님의 혁명 방식은 백두산 번개처럼 공격, 청일봉 우레처럼 공격, 공격 공격 공격전이다. 산악이 막아서도 답보가 없다. 대적이 밀려와도 방어가 없다. 순간도 멈춤없이 맞받아치는 그 전법은 필승불패다. 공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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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장군님의 혁명 방식은 백두산 번개처럼 공격, 종일봉 우레처럼 공격, 공격 공격 공격전이다.
경기 슛!
너무 귀여운걸?
점샷.
난 빈틈 많은 사람은 없었던 운명이야.
받아라. 적적인 block shot.
뭘 하던 안 될 운명이었어. 좋았어.
쿼터패스. 직접 슛!
어?
틈 사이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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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너 제법이구나?
슛!
잘했어.
쿼터패스. 직접 슛!
아,
잡았다.
너무 귀여운걸? 뭘 하던 안 될 운명이었어.
해야지 수비.
실수할 수 있지.
가다.
걱정 말라고. 실수가 없어야 할 수 있지. 뭘 하던 안 될 운명이었어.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박대기 기자, 지금 눈이 얼마나 오고 있습니까?
네, 서울 시내에는 지금 이 시각 현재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좋아.
박대기 기자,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.
네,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경기.
언제까지 그렇게 쳐다볼 거야?
빨리 빨리 빨리. 슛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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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점샷.
괜찮아. 더 잘해보자.
경기 스타트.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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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디서 왔니?
들어갔어. 좋았어. 이겼다고. <laughs> 야, 너무 쉬운 상대를 만났다. 패스 좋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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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쩔 수 없었다.